가격이 매우 저렴하지만 그 가격대의 10배, 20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3개월 동안 얼굴이 계속 작아지거든요. 나는 아무 노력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주사만 맞고 그냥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먹을 거 좋아했던 제가 다이어트를 이걸로 5kg를 했거든요. 이전에는 사실 이 지우개 필러 막 60만원, 70만원 이렇게 많이 비쌌던 시술이에요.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도도TV 도쌤입니다. 제가 오늘 가성비 끝판왕 시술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알려드릴 시술들은 이전에 많이 비쌌지만 지금은 많이 가격이 저렴해진 가성비 시술이나 아니면 가격이 매우 저렴하지만 그 가격대의 10배, 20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 시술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시술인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가성비 끝판왕 시술 베스트 5, 5위는요 바로 슈링크입니다. 얼마 전에 장성규 아나운서가 모 방송에 나와서 이 시술 받고서 얼굴이 많이 가름해져서 한번 핫해졌었죠. 슈링크 이전에는 가격 정말 비쌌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슈링크 받으실 때 한 5만원 내외 안팎의 가격이다 라고 하시면 주저 않고 받으셔도 될 정도로 가성비는 좋은 시술이에요. 그럼 이 슈링크 어떤 분이 받으면 좋냐면요, 볼살 처짐이 있다거나 얼굴이 좀 늘어진 느낌이 많이 들고 얼굴 좀 큰 느낌이 든다 라고 하시면 얼굴을 작게 만들거나 리프팅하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 슈링크 시술 받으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얼굴에 3회 정도 한 달 간격으로 받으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얼굴에 처짐이 있고 뭔가 시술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가볍게 처음 시작해 볼 수 있는 리프팅 시술로 이 슈링크 추천해 드릴게요. 가성비 끝판왕 시술 베스트 5 4위는요 바로 요 삭센다 펜입니다. 삭센다 뭔지 잘 모르시죠? 제가 이전에 삭센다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요 링크 클릭해 보시면 자세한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이 삭센다 기본적으로 다이어트에 사용하는 다이어트 제제예요. 몸에 하루에 한 번씩 뱃살에 주사를 콩 해가지고 매우 손쉽게 살을 뺄 수 있는 주사인데요. 요 삭센다로 제가 일전에 5kg 뺐다는 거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사실은 효과가 정말 좋아요. 게다가 가격도 저렴합니다. 자, 이 삭센다 이전에는 20만원이 훌쩍 넘는 가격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정말 많이 낮아져서 10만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실 때 식사량 조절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근데 정말 어렵잖아요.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사실은 먹는 거 많이 좋아하고 식탐이 좀 있어서 식사 때만 되면 오늘 뭐 먹지? 이러면서 막 수요 미식회 맛집, 막 골목식당 맛집 이런 거 찾아가지고 그런 데 찾아가고 막 줄 서서 먹고 그랬었는데 이 삭센다 주사 맞고 나서부터 그런 먹는 거에 대한 집착? 뭐 이런 것들이 아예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밥때가 돼도 별로 식욕도 안 땡기고 밥도 안 먹고 싶고, 그래서 하루에 한 끼 먹을 때도 있고, 그래서 정말 먹을 거 좋아했던 제가 다이어트를 이걸로 5kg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맞아봤기 때문에 사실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가성비도 정말 가격대가 낮아지면서 좋아졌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삭센다 지금 가성비 시술로 꼭 추천해드려요. 가성비 끝판왕 시술 베스트 5 3위는요, 바로 지우개 필러인데요. 지우개 필러 조금 생소하시죠? 어떤 거냐면요, 보통 우리가 필러를 꺼진 부분을 메꾸는 걸 필러라고 하는데요. 이 지우개 필러는 이렇게 눈가 주름이나 목주름 아니면은 이마 주름이나 미간 주름 같이 샤프하게 이렇게 뭔가 종이를 접었다 편 것처럼 이렇게 샤프하게 펴있는 주름을 메꿔주는 필러예요. 이런 샤프한 주름은 해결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샤프한 주름들도 지우개 필러로 상당히 많이 좋아지거든요. 지우개 필러는 사실은 비용은 조금 있어요. 뭐 30만원에서 40만원 선 정도 되는데, 이전에는 사실 이 지우개 필러 막 60만원, 70만원 이렇게 많이 비쌌던 시술이에요. 시술하시기 전에는 아, 이거 뭐 효과가 있을까? 뭐 비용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긴가민가하면서 시술을 받으시는데, 시술하시고 나면 아, 이거 너무 잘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만족하시는 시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지우개 필러예요. 그래서 눈가 주름 정말 많이 좋아지고요. 콧등이나 미간 이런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샤프한 주름들 시술 직후에 약간 물집처럼 잡혀있지만 그 다음날은 정말 매끈하게 좋아지세요. 만약에 얼굴에 있는 샤프한 주름, 샤프한 패임 고민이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이 지우개 필러 정말 가격대 많이 저렴해졌어요. 가성비 시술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할게요. 가성비 끝판왕 시술 베스트 5 2위는요, 바로 턱끝 무턱 필러인데요. 이 무턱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여기 우리 턱 라인 끝에 요 부분이죠. 턱 끝이라고 하는 부분에 턱이 이렇게 뾰족하게 내지는 약간 둥글게 약간 끝이 봉긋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턱이 뚝 잘리는 것처럼 일자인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턱이 일자이신 분들 내지는 옆에서 봤을 때 앞쪽으로 살짝 원래 턱끝이 봉긋하게 살짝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 턱이 뒤로 먹어 들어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 턱 라인이 이렇게 되려 들어 입술에서부터 턱끝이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턱끝 하시게 되면은 얼굴이 상당히 많이 갸름한 느낌을 주게 되거든요. V라인을 만들 때 여러분들 흔히 생각하시는 게 여기를 줄여서 V라인을 만든다고 생각하시지만 의외로 이 턱끝을 살짝만 포인트를 줘도 얼굴이 훨씬 갸름해지게 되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턱끝 필러 사실은 무턱이신 분들이나 얼굴을 갸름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정말 간단하게 좋아지는 시술인데, 턱끝 필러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보통 10만원 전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턱끝 필러가 이벤트를 상당히 많이 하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할 경우에는 그보다 더 이하의 가격으로 시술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 턱끝 필러 비용 대비 효과 면에서 매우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가성비 끝판왕 시술 베스트 5 1위는요, 바로 턱보톡스인데요. 이거는 아마 이견이 없을 거예요. 어느 의사분들한테, 피부과 의사분들한테 물어봐도 가성비 시술은 보톡스죠 라고 얘기할 정도로 가성비 면에서는 이 보톡스를 따라갈 시술이 없어요. 턱보톡스는 어떤 거냐면요, 얼굴이 많이 각져 있는 분들, 여기가 이제 턱 근육이 많이 있어서 보통 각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들 거울을 한번 보시고요, 여기 턱 뒤쪽 뼈 쪽에 손을 갖다 올리시고 어금니를 꽉 앙 하고 깨물어 보시면요, 턱 근육이 불룩하고 나오면서 손이 밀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게 얼굴 뒤쪽에 불룩하게 나오는 턱 근육이 있으신 분들, 그러면서 얼굴이 각져 있는 걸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 이 턱보톡스 맞으시면 주사 2번 콩콩 콩콩 맞으면 3개월 동안 얼굴이 계속 작아지거든요. 나는 아무 노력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주사만 맞고 그냥 보면 됩니다. 얼굴 갸름해지는 방법 참 쉬운데, 이렇게 참 쉽게 얼굴이 작아지는 보톡스, 이전보다 가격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이전에 가격대 막 15만원, 20만원까지 했었었는데 지금은 가격 많이 낮아져서 뭐 2만원 전후 3만원까지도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턱보톡스 비용도 저렴하고 시술도 간단하면서 효과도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가성비 시술 끝판왕 1위로 선정했어요. 사각턱의 고민이시라면 이 턱보톡스 추천할게요. 지금까지 피부과에서 받으셔야 하는 가성비 끝판왕 시술 베스트 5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오늘 알려드린 시술 중에서 여러분들 고민 중이셨던 시술이 있으시다면 가성비 면에서 너무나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시술 받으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예뻐지는 도도TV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다시 해도 그만큼 못 살 것 같긴 해요. 삭센다 요 영상으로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이쪽이에요. 영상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뜨니까
아셨죠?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데 가성비가 좋다는 걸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너무 말이 왔다 갔다 하죠 지금. 아, 죽겠네 진짜.